특별한 하루를 보내야 한다는 생각이 들 때 새로운 공간, 새로운 경험에 보약이 필요한 것 같다. 그래서 오늘은 만화방에 갔다. 이어폰으로 오디오북을 듣는 게 다반사지만 책 냄새 맡으면서 책장을 넘기는 게 좋다. 그 손에 닿는 설레임이 있다. 푹신한 의자에 앉자마자 하품, 그리고 졸음. 눈을 살짝 감았는데 30분이나 지났다. 공간을 구경하며 마음에 드는 만화책을 찾았다. 그때 한 문장이 눈에 들어온다. 내가 이래서 사람 많은데 안 간다니까. 요즘 나랑 딱 어울리는 말이다. 한적하고 고요함이 흐르는 곳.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가? 뭐지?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벌써 5시간이나 지났다. 책 보면서 쉴 수 있는 게 참 만족스럽다.